여기, 여기 봐요.
아, 이거 밟으면 안 돼, 이거 밟으면 안 돼, 이거.
아우 밟아봐.
밟으면 죽을 것 같이 생겼어.
이거 밟으면 아파요.
아우 밟아봐.
뭐라고요?
곰덫이면 곰덫.
밟으면 뭐예요?
곰덫이에요, 곰덫.
나 죽길 바래?
오.
나 죽길 바래?
아우 밟아봐.
이거 밟으면 곰 나와요?
나 죽길 바래! 부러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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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져.
<laughs>
어떻게 풀어?
아, 제가 풀고 있어요, 풀고
어떻게 풀어?
어떻게 풀어요?
있어요. 상호작용.
아, 부러져.
작용 중, 작용 중.
아!
이게 뭐야?
어, 뭐야, 풀고 있었는데?
진짜요?
어머,
Oh my god.
너무 움직여서 터졌다, 이거.
다 터졌어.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왜 나만 살았어?
어머.
아니, 아니, 마오님 트롤하시면 어떡해.
다 터졌어.
<laughs>
에?
아니, 토토님 빼고
아니,
아, 움직이면 터져요?
다 죽었어. 이거 어떡해.
아니, 한 명, 한 명 빼고 다, 다 좋은 게 웃기네.
다 터졌어.
다 같이 풀어주려고 지금 하고 있었는데.
토토님만 살았어.
아니, 저도, 저도 풀어주려고.
저기요, 제시님이 이거 밟아보라 해가지고요.
안에 계신,
다 죽었.
아니, 마흔님이 움직여서 터진 거라고.
안으로 들어가신 분 계신가?
아니라고, 아니라고.
다 터진 건가?
내가, 내가 움직여도 안 터졌다고.
토토님 가지 마, 우리 다 죽었어.
아니야, 마흔님이 자꾸 움직여서 그 상호작용 그 키가 자꾸 떠가지고
<laughs>
Oh my god.
터진 거라고.
아니라고, 아니라고.
마흔님이
시체도,
아니라고.
자살한 거야.
아니라고.
마흔님이 자살한 거야.
<laughs>
우린 구해주려고 했어.
진짜, 진짜, 진짜 불탔어.
어머, 시체도 안 주워져.
시체도, 시체도, 시체도 다 사방팔방 다
아니라고.
아, 다들
아, 진짜
날라가서.
까맣게 텄어.
이거 비법이야.
저거 잿덩어리 돼가지고 주워지지도 않는 거 봐.
왼쪽에 함정 또 있다, 저기.
그냥 가야 돼, 이거.
아, 너무 웃겨. 아, 이거 뭐야.
아니, 이거를 왜 다, 다 같이 죽는 게 레전드.
<laughs>